수산물 수출 정보의 모든 것. KMI 수산물 수출 정보 포털. 수산물 수출 정보 포털은 수산물이나 수산 가공품 수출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제공하죠. 그럼 포털로 들어가 볼까요? 수산물이나 수산 가공품 수출에 관한 해외 시장 정보가 궁금하면 해외 시장 정보 항목을 클릭하세요. 원하는 정보를 국가별, 품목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다 많은 정보는 센터 발간물 메뉴를 클릭. 정기 간행물은 물론 KFIC 간행물에서는 최신 수산물 수출 이슈, 국가 및 품목에 관한 심층 자료 확인도 가능합니다. 해외시장 분석센터가 실시한 모든 교육 및 세미나 자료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정보가 알고 싶으신가요? 혹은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Q&A 메뉴를 활용하세요. 해외시장 분석센터가 함께 고민해드립니다. 보다 체계적인 수출을 위해 제공되는 통계 자료는 없냐고요? 이럴 땐 해외시장 통계 정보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수산물 수출 동향이 궁금하면 국내 통계 메뉴를 클릭. 수출 통계를 국가별, 품목별로 확인할 수 있죠. 통계는 주간, 월간, 연간으로 제공됩니다. 국가의 품목별 수산물 수출입 통계를 알고 싶다면 해외 통계를, 어떤 수산물 수출이 잘 되는지 알고 싶다면 주요 품목 통계를, 가격이 궁금하면 가격 통계를 이용하세요. 해외시장 분석센터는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SNS를 통해 최신 이슈와 수출 동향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수출 정보의 모든 것. KMI 수산물 수출 정보 포털.